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도 치과위생사 국가시험 벼락치기 국시 합격 프로젝트 동영상을 시작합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이천십팔 학년도에 국가시험을 수험하고 나서 이제 십구 년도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음, 이제 앞으로, 어, 강의를 준비하기에 앞서서, 어, 인트로를 위해, 어, 강의 안내서 같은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큐 앤 에이를 간단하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으로 이천십팔 년도 국가시험은 어땠나요? 라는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자면, 음, 모의고사랑 비슷했던 일 교시와 모의고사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었던 이 교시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 법규 시험 같은 경우는 과락이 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생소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어, 공부가, 음, 평소에 공부해왔던 분야 부분이 아닌 다른 곳에서 문제가 나오는 것도 있었고, 사실 제가 그렇게 높은 점수로 합격을 했던 것도 아니고, 어, 어떻게 보자면, 어, 벼락치기에 가까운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느껴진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주위의 친구들도 대부분 어렵다고 말을 많이 했던 거 보면 저만 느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라는 질문인데, 저 같은 경우는 교수님께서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해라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강의의 제목이 벼락치기인 만큼 거의 벼락치기에 가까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의고사 때까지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음, 평소의 실력대로, 어, 문제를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합격 점수가 나와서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시험이 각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마음이 불편해지고 급박해지는, 어, 경험을 했는데, 음, 제가 그렇게 벼락치기로 준비를 하면서, 어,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만 골라서 공부했던 게 실제 국가고시에서는 어, 굉장히 많이 나왔어서 놀라기도 했고, 이제 앞으로 이천십구 년도 국시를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에게도 어, <clears throat> 이러한 게 제가 공부했던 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 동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많이 잠기는데 감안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첫 강의로는 가장 버리기 쉬운 과목인, 어, 두경부 해부학 강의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두경부 해부학은 너무 외울 게 많고, 아, 이걸 어떻게 다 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끝까지 버리려고 했었던 과목인데, 이게 모의고사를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과목을 버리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지 그 합격 라인에 올라갈 수 있고, 또 만약 백이십 점 합격선이라고 해도 모의고사 성적이 백이십일, 백이십이 이렇게 나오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합격, 합격점에서 멀어지기 위해서라도, 어, 어려운 과목에 적어도 세 문제는 맞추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깊이는 공부하지 못했지만 벼락치기처럼 외워만 두면 어쨌든 간에 세 문제 이상은 맞출 수 있다라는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다음 첫 강의가 두경부 해부학이 됩니다. 그러면 인트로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첫 강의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